이천십팔 매일신문 신춘문예 시 당선작 박쥐/윤여진. 있잖아, 이 붉은 지퍼를 올리면 그녀의 방이 있어. 내가 구르기도 전에 발등을 내쳤던 신음. 그녀의 손가락을 잡으면 구슬을 고르듯 둥근 호흡이 미끄러져 들어왔지. 켜켜이 나를 쌓던 그녀는 더는 미룰 수 없다는 걸 알았는지 나는 그녀의 배를 뚫고 나왔어. 처음으로 말똥하게 울었는데 날 내려다보는 그녀의 눈이 선명해 입 다물었지. 노을을 오래 눈에 담으면 모든 결심이 번지고 마는 거, 아니? 나는 거꾸로 앉아 바깥을 노려보았어. 배꼽 언저리를 돌리면 꿈속에서 잠드는 그녀의 집이 있어. 내가 모를 남자와 나만한 아이가 있다는 그 집. 문지방을 넘기도 전에 접질리는 호흡. 쌓아둔 라면이 떨어질 때마다 잘 살고 있었네. 그녀는 내게 돌아와 물었지. 발가락 사이엔 어설프게 부러뜨린 빛이 한가득이었어. 난 그녀가 쏟아낸 그림자를 받아먹고 하루가 다르게 자랐어. 뒤통수에 부러진 그녀의 날개를 밀어놓고 기껏 고른 어둠을 양말 가득 쥐고 매달렸지. 그럴 때마다 그녀는 말해. 이젠 멀리 못 날아가겠네. 힘껏 힘껏 다른 발톱을 내밀다 조용히 멀어지는 그녀의 남은 날개를 내려다봐. 떨어진 돌조각을 씹어삼키며 불현듯 나는 놀라곤 해. 다시 멀어진 저 지퍼, 똑 닮은 저 곡선이 내 배에도 들어차 있었거든. 흉터를 밝히는 건 촘촘히 밀려가는 증오, 잘 보이도록 내가 나온 자국을 저무는 해에게 붙여두지. 귀소 본능은 박쥐의 지긋지긋한 버릇, 몸살처럼 돌아올 그림자를 향해 긴 잠을 자두어야지. 나는 늘 거꾸로 앉아 말해. 어서와 엄마.
음. 박쥐, 윤여진 시인의 시입니다. 좀 상당히 아프죠, 내용이. 어, 박쥐라고 했는데 이 시를 읽으면서 그림 하나가 떠올라서 소개할까 합니다. 그 러시아 화가 마르크 샤갈, 그 샤갈의 그림 중에 나와 마을이라는 그림이 있어요. 그 그림을 보면은 참 희한하죠. 굉장히 환상적이고 남자와 어떤 야, 염소라고 봐야겠네요. 염소와 남자가 서로 마주보고 있는데 염소 안에 또 염소가 있죠. 한 여인이 염소에 젖을 짜고 있어요. 그리고 그림 위쪽에서 보면 자기의 고향이라고 하는데 한 집 두 개가 거꾸로 매달려 있어요. 거꾸로 그려져 있고 또 남편을 기다리는 여자가 또 거꾸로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또 그 남편은 낫을 들고 집으로 귀가하고 있죠. 근데 이거를 좀 여러 가지로 해석하더라고요. 낫을 가지고 한 남자가 돌아오면 여자가 도망가는 모습으로 해석하기도 해요. 그런데 그 그림은 여러 가지 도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이고 저렇게 보면 저렇게 보이는 그런 모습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박쥐는 그 뭐라 그럴까요? 동굴에서 살죠. 음습하고 어두운 동굴에서 거주하는데 밤에는 바깥 활동을 하는 존재이고, 또 박쥐는 흔히 그 뭐랄까요? 회색 분자를 상징적 의미로서 쓰기도 하죠. 날짐승도 아니고 날짐승의 반대가 뭐죠? 음, 길짐승이라고 하죠. 땅에서 사는 동물을 길짐승. 날짐승도 아니고 길짐승도 아니어서 소속이 좀 불분명해요. 네, 소속이 없죠. 그런데 이 내용도 딱히 어떤 가족을 이루고 있지 않은 어떤 그런 불분명한 소속이 좀 드러나 보입니다. 또 게다가 그 날개가 있어서 쉽게 날아가 버릴 수도 있는 왠지 음, 안정성이 없는 불안정한 어, 그런 서로의 관계가 여기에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일 년 보실까요? 음. 있잖아, 이 붉은 지퍼를 올리면, 이 붉은 지퍼는 잘 상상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녀의 방이 있어 라고 해요. 그녀의 방, 내가 구르기도 전에 에, 발등을 내쳤던 신음이라고 했는데 어, 여성의 신체 구조를 말하는 것 같아요. 내가 구르기도 전에 발등을 내쳤던 신음. 시인이 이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고 썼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제가 읽을 때는 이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음, 어떤 뭐라 그럴까, 내가 태어나는 것을 거부했었던 어, 그런 어떤 어, 관계를 말하는 것 같아요. 이 신음의 의미도 좀 중요하죠. 그녀의 손가락을 잡으면 구슬을 고르듯 둥근 호흡이 미끄러져 들어왔지. 손가락을 잡으면, 손을 잡으면 이렇게 하지 않고 손가락을 잡으면 이라고 했네요. 네, 어떤 인연을 맺으면 이런 말로 보입니다. 인연을 맺으면 구슬을 고르듯 둥근 호흡이 미끄러져 들어왔지. 이제 그녀의 방이 내 안에 있는 것처럼 마치 쓴 것 같, 쓴 걸로 보이기도 합니다. 음, 내 안에 음, 그 엄마의 모습이 내 안, 엄마의 과거에 살았던 모습이 내 안에도 있다, 이런 말로 보이기도 해요. 그런데 손가락을 잡으면 이 말은 인연을 맺으면 이런 말로 보이고요. 구슬을 고르듯 구슬, 음, 구슬을 고르듯 둥근 호흡이 미끄러져 들어왔지. 생명체가 그, 이 어떤 생명체가 생겼다는 이야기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네. 생명체가 생겼다고 해요. 둥근 호흡, 또 구슬을 고르듯, 이 말은 음, 뭐 난자가 정자를 뭐 하나만 딱 골라서 어, 수정이 되는 그런 과정을 쓴 것으로 그렇게 보이기도 하는데, 실제 시인이 어떻게 썼는지는 어, 제가 알 수 없고요. 그런 말로 보입니다. 이게 인연을 맺으면 구슬을 고르듯 그런 구슬, 여러 개 구슬 중에 하나를 골라서 어, 생명이 시작되죠. 그래서 이렇게 켜켜이 나를 쌓던, 즉 태아가 성장해 가는 거죠. 이렇게 태아가 성장해 가던 그 그녀 몸 안에서 내가 태아로서 성장해 가던 이런 말이에요. 더는 미룰 수 없었는지, 없다는 걸 알았는지, 그래서 원치는 않지만 어, 출산의 날을 더 미룰 수 없었다라는 말로 보입니다. 나는 그녀의 배를 뚫고 나왔어. 이 말은 그냥 태어난 거 아닐까 저는 생각하는데요. 음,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제왕절개를 하고 나왔단 말로 보이는데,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나, 태어났다는 말로 보입니다. 어, 처음으로 말똥하게 울었는데 날 내려다보는 그녀의 눈이 선명해 라고 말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입 다물었지. 왠지 좀 공포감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 태어나는 순간부터 축복받지 못하고 어, 공포에 떨었다라는 말로 보여요. 네, 이게 축복받는 탄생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 태어났을 때부터 엄마의 그 미움을 받고, 네, 그렇게 태어난 것 같아요. 일 년은 이렇게 원치 않는 임신으로, 어, 축복받지 못하고 태어난 자신의 일을, 어, 설명한 것 같은데, 은근히 이게 잘 읽어보시면 샤갈의 그림처럼, 샤갈의 그림에서 염소 안에 염소가 있는 것처럼, 네, 또 자기 안에 엄마의 삶의 모습이 그려져 있는 것처럼 이렇게 좀, 예, 두 가지가 다 그려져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노을을 오래 눈에 담으면 모든 결심이 번지고 마는 거 아니라고 했는데, 노을을, 이 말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노을, 노을을 오래 눈에 담고 있으면 모든 결심, 이 결심을 아주, 예, 중요하죠. 음, 결심이 번지고 마는 거라고 했다는, 표현했다는 거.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자라면 그 보고 자란 것을 닮게 되죠. 음, 우리는, 사람은 부모의 모습을 자라면서, 어, 밉, 좋든 싫든, 어, 미우면 미워하면서 부모를 닮고 좋으면 좋아하면서 부모를 닮게 돼 있는데, 그래서 이 노을을 오래 눈에 담으면 모든 결심이 번지고 마는 거, 이 결심이 어떤 결심인지 생각하면서 읽어야겠죠. 나는, 어, 거꾸로 앉아 바깥을 노려보았어 라고 했는데, 거꾸로 앉아 있는 것은 그래서 바르게 앉아 있지 않고 거꾸로 앉아 있대요. 뭔가 심사가 뒤틀려 있어요. 그죠? 어, 그리고 거꾸로 앉아 있는 것은 제목에서처럼 박쥐의 모습이죠. 거꾸로 앉아서 노려보았어 라고 하는데, 음, 바깥을 노려봤대요. 바깥을 이렇게 이 바깥을 노려봤어요. 바깥이 싫은 거죠. 예. 엄마가 밤에 외출을 하려고 하니까 그 바깥이 싫어서 그 바깥을 노려봤다고 그래요. 그 바깥에 대한 어떤 증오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엄마도, 음, 박쥐처럼, 어, 밤이 되면 어떤 바깥 활동을 하는 걸로, 예, 그렇게 그려놓고 있습니다. 음, 배꼽 언저리를 돌리면 꿈속에서 잠드는 그녀의 집이 있어. 배꼽 언저리를 돌리면 이 자물쇠로 자기 안을 여는 거죠. 예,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샤갈에 염소 안에 염소가 있는 것처럼 그 자기의 몸을 돌리면 그 속에 있다고 해요. 그 속에 무엇이 어, 배꼽 언저리를 돌린다면 그곳을 자물쇠로 생각하면 그 안에 다른 사람의 엄마의 모습이 있는 거죠. 꿈속에서, 이 꿈속에서는 나의 꿈인 거죠. 엄마의 꿈이 아니고 꿈속에서 이제부터 또 그 꿈속에 다음 내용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잠드는 그녀의 집이 있다. 이렇게 내 꿈속에 배꼽 언저리를 돌리면, 즉 자물쇠로 문을 열면 꿈속에서 어, 잠드는 그녀의 모습이 있다라고요. 엄마의 어떤 사-, 모습이 있는 거죠. 엄마의 생활이. 그 속에는 어떤 집이 있냐면 내가 모를 남자와 엄마의 정인이겠죠. 나만한 아이가 있다면 그 남자의 아이겠죠. 그 집이 어, 내 꿈속에 어, 들어있다고 해요. 예, 배꼽은 자물쇠 역할을 하는 거죠. 문지방, 문턱이죠. 문지방을 넘기도 전에 접질리는 호흡. 문턱을 넘기도 전에 접질리는 호흡. 호흡이 정상 상태가 아닌 거죠. 네. 다시 말해서 감정 상태가 비정상이죠. 그런데 이 문장은 앞쪽으로 읽히기도 하고 뒤쪽으로 읽히기도 해요. 이 문턱이라는 게 그 남자의 집의 문턱일 수도 있지만 나에게 돌아오는 내가 있는 곳의 문턱일 수도 있죠. 그 문턱을 넘기도 전에 감정 상태가 어, 비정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쌓아둔 라면이 떨어질 때마다 잘 살고 있었네 이래요. 라면이나 잔뜩 사다 놓고 그 라면이 떨어질 때쯤 돌아와 산다는 말, 잘 살고 있었네. 거의 방치 수준이고 아동학대 수준이죠. 음, 참 무책임한 엄마인가 봐요. 그녀는 내게 돌아와 물었지. 어, 이 물은 거는 잘 살고 있었네 하고 이렇게 물은 거죠. 이 부분, 이죠. 발가락 사이엔 어설프게 부러뜨린 빛이 가득했어. 발가락 사이엔, 돌아온 엄마의 발가락 사이엔 부러뜨린 빛이 한가득이었어 라고 말했는데요. 이게 참 뜻이 애매모호합니다. 이렇게 어설프게 부러뜨렸대요. 예, 어설프게 부러뜨린 빛이 한가득이었어요. 박쥐가 밤에 음, 바깥 활동을 돌아오고 돌아오면 발에 어떤 빛이 묻어 있을 리는 없죠. 에, 그래서 빛이 있는 곳에 있다 왔다는 어떤 증거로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 빛을 어설프게 부러뜨렸다라고 하는 걸로 봐서 어, 그 빛을 뭐라고 그럴까, 완, 어떤 그, 그 빛이 있었던 곳에서 어떤 인연, 인연을 음, 제대로 끊지 못하고 어, 아직 묻혀왔다라는 말로 보이기도 하고 조금 애매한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은 어떻게 읽히세요? 난 그녀가 쏟아낸 그림자를 받아먹고 하루가 다르게 자랐어. 이 그림자라는 것은 참 여러 가지 뜻이 있죠. 그림자. 예, 이 그림자라는 말을 들으면 꼭 철학자들이 생각나요. 이 세상을, 어떤 세상의 존재를 둘로 나눈 철학자들이 있죠. 먼저 플라톤은 이데아와 그림자라고 그랬죠. 이데아. 진짜 세상은 저기 이데아에 있고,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하나의 그림자, 즉 이데아의 그림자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또 칸트는 물 자체, 뭐 현상계 이런 식으로 표현했죠. 어, 이데아는 저 진짜는 물 자체라고 표현하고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세상을 현상계라고 표현했죠. 또 쇼펜하우어는 뭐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에서 뭐 저 진짜는 의지라고 해요. 의지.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대상을 의지라고 하고, 그 의지의 어, 의지가 표상된 것, 즉 어떤 보이는 존재로 나타난 것이 표상이라고 해요. 우리가 보고 사는 것은 다 그 의지의 표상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이 세계는 표상이다라고 선언을 하죠. 그래서 그림자는 한마디로 말해서 다 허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녀가 쏟아낸 그림자를 받아먹고 하루가 다르게 자랐어. 그러니까 거짓 사랑이죠. 어, 제대로 된 사랑을 받지 못하고 어, 거짓 사랑을 받아먹고 자랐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어, 뒤통수에 부러진 그녀의 날개를 밀어놓고, 뒤통수에 부러진 그녀의 날개를 밀어놓고, 부러진 그녀의 날개라는 건 옛날 같지 않은 거죠. 예, 밖을 옛날처럼 자유롭게 날아가지 못하는 상태를 예, 뒤통수에 밀어놓고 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앞에다 두지 않고 뒤에다 두고 있는 거죠. 그 그녀의 어떤 현재 모습을. 기껏 고른 어둠을 양말 가득 쥐고 매달렸지 라고 했는데요. 기껏, 힘껏, 기껏, 온 기를 쓰고 이런 말이죠. 골라놓은 어둠, 골라놓은 어둠이라는 것은 어떤 정인을 만나려고 예정된 그런 밤, 밤을 말하는 것 같아요. 만나려고 미리 약속해둔 밤을 말하는 것 같은데, 그런 어둠을 양말 가득히 쥐고 매달렸지. 외출을 할 때 어, 양말을 신고 외출하잖아요. 그 양말을 신고 외출하니까 그 양말에다가 예, 그 양말 가득 쥐고서 매달렸다고요. 못 나가게 한 거죠. 그럴 때마다 그녀는 말해. 이제 멀리 못 날아가겠네. 이렇게요. 음. 옛날에는 내가 아주 어렸을 때는 꼼짝도 못하고 엄마가 하는 대로 내버려뒀는데 이제는 좀 커가지고 자꾸 어, 제동을 거니까 이제 마음대로 밖에 나가지도 못한다라는 말로 보입니다. 힘껏, 이 힘껏이 수식하는 말이 내밀다를 수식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힘껏 내밀다. 다른 발톱을, 발톱이 그 엄마의 사나움이 음, 옛날 같지가 않은 거죠. 좀 발톱이 무뎌지고 날카롭지가 않은 그런 발톱, 음, 그것을 내밀다 조용히 멀어지는 그녀라고 했어요. 네, 그 좀 성질을 부리려다가 이제 마음대로 성질도 못 부리는, 예, 그런 상태가 된 것 같습니다. 음. 남은 날개를 내려다봐, 그녀의 남은 날개를 내려다본다라고 했는데요. 아직 그 날아갈 수 있는 여지를 아직 살피고 있다라고 하는 말로 보입니다. 떨어진 돌조각을 씹어삼키며 불현듯 나는 놀라고 해. 떨어진 돌조각이라고 했는데요. 그죠? 그 둘 사이에서 어, 감정이 쌓이고 또 싸우다 보면 그 아래 어떤 그 부서진 것들이 모여서 굳어지면 그런 돌이 되죠. 그런 돌들을 어, 어떤 맺힌 뭐 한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런 걸 씹어 삼키면서 불현듯 놀란대요. 왜 놀랬을까요? 불현듯 놀라곤 해라고 했는데 다시 멀어진 저 지퍼, 다시 멀어졌대요. 네, 다시 또 뭔가 음, 일이 생기, 생겼죠. 똑 닮은 저 곡선이 내 배에도 들어차 있었거든. 이 말은 어머니가 젊었을 때 어, 저질렀던 사건들이 자기에도 일어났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음, 슬픈 일이 반복되는 거죠. 흉터를 밝히는 건 촘촘히 멀어져가는 증오. 이, 이게 좀, 예, 언어를 아주 새롭게 써가지고 이해하기 좀 힘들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흉터는 감추지 않고 드러내면 그런 증오는, 증오의 감정은 약해진다, 나로부터 멀어진다라고 하는 말로 보이는데, 이게 그냥, 그냥 멀어지는 게 아니라 촘촘히 멀어진대요. 예, 이게 아주 가득 차서 천천히 밀려나는 거죠. 어떤 그 흉터가 증오 또는 증오가 가득 차서 조금씩 조금씩 밀려난대요. 음, 잘 보이도록 내가 나온 자국을 저무는 해에게 붙여두지라고 했는데요. 잘 점, 보이도록, 네, 잘 보여야 되죠. 우리가 잘 보이도록, 네, 드러내야 그 증오가 조금씩 밀려나니까요. 내가 나온 자국을 저무는 해에게 붙여두지. 저무는 해는 물론 뭐 보여지게 할 수는 있지만, 할 수 있지만, 또는 해는 저물죠. 그러면 그런 증오 또는 흉터가 해에 묶여서 사라지기도 하죠. 저무는 해니까요. 예, 그런 증오가 뭔가 좀 갈등이 풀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음. 귀소 본능은, 음, 아우, 저기서 하나 좀 설명하고 싶은 말을 설명을 안 했네요. 이게 아까 저 위에, 어, 노을이라고 그랬죠. 여기 노을. 노을을 위에 그, 잠깐만요. 똑 닮은 이 부분, 내 배에도 들어차 있거든. 이 부분을 좀 설명해야 되겠는데, 똑 닮은 저 곡선이 내 배에도 들어차 있거든, 이렇게 말했죠. 근데 저기 이연에서 노을을 오래 눈에 담으면 모든 결심이 번지고 마는 것이라고 했죠. 음, 그렇죠. 부모를 오랫동안 보고 있으면 부모를 닮아버리듯이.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그 결심이라는 게 무슨 결심일까요? 나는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라고 하는 그런 결심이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자기도 그렇게 되어버렸네요. 음, 그 결심이 무뎌져 가지고 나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했던 결심이, 음, 너무 오랫동안 부모를 보고 자랐기 때문에 똑같이 닮아버렸다라고 말하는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예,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귀소 본능은 박쥐의 지긋지긋한 버릇이라 이렇게 말했는데, 그래서 귀소 본능, 어, 어머니의 삶이 자기에게로 다시 돌아왔어요. 예, 그래서 지긋지긋한 버릇이 돼요. 예. 몸살처럼 돌아온 그림자를 향해 긴 잠을 자두어야지. 나는 거꾸로 앉아 어, 말해 어서와 엄마라고 했는데, 그림자, 그죠? 그림자. 진짜는 다른 데 있고, 어, 어떤 허상만, 예, 자꾸 돌아오는 거죠.
그리고 또 나는 거꾸로 앉아 말해 라고 했는데, 음, 자기는 이제 어느새 어, 자신도 완전히 박쥐가 되어서 박쥐의 삶을 사는 엄마를 인정하게 돼요. 음, 인정하게 된 결심이 어, 다 번지고 만다고 했죠. 결심이라는 것은 원래 선명하고 날카로운데 늘 그런 엄마의 모습을 눈에 담고 사니까 어, 노을을 오랫동안 눈에 담고 살다 보면 어, 눈에 노, 번져버리듯이 마치 어머니를 늘 눈에 담고 사니까 자신도 그 결심이 어, 번져서 무뎌지고 이제는 엄마를 수용하게 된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천십팔 매일신문 신춘문예 시 당선작 어, 박쥐 윤여진 시인의 시를 어, 같이 공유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